오늘 함께 나눌 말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네, 오늘 이 장 십이 절부터 말씀 이제 오늘 함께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어, 일곱 교회 중에서 이제 버가모 교회에 주신 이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어, 그래서 일곱 교회에 이제 주님께서 서시, 말씀을 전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 누구이신지를 이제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좌우 날선검을 가지신 그 이 모든 권세보다 높으신 이제 날선 검을 가지셨다는 건 심판주로서의 주님의 권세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교회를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 되셔야 됩니다. 그분께서 이제 버가모 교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나누십니다. 버가모는 이제 소아시아에 있는 그 일곱 교회 중에 이제 하나이고요. 이제 지도를 쭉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러 교회가 이제 지금의 터키 지역에 이제 모여 있다, 우리 말씀을 드렸죠. 근데 버가모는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발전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곳의 특징은 이제 우상이 유독히 가득 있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제우스 신이죠. 제우스 신의 신전은 뭐 십이 미터나 될 정도로 그동안 그것에 이제 그 제단이 그렇게 이게 쌓여 있을 때 십이 미터면 어떻게 보면 그걸 볼 때 좀 이렇게 도시의 그 분위기를 압도하는, 그죠? 그러한 우상이 제단이 서 있고요. 어, 그리고 디코니소스라 그래서 이제 술의 신, 뭐 그러한 어, 또 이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우상들과 신전들이 있는 그러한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그 흐르는 영성이 어둡고 우상이 가득한 도시죠. 아, 그리고 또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 그곳은 로마에서 성정한 특별한 지역이었어요. 어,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자치권을 허락하고 특히 사형 집행권을 황제의 허락 없이 그것을 집행할 수 있는 권리가 그 버가모 지역에 됐습니다. 허락이 됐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어, 믿는 교회에 대한 핍박이요, 어, 이제 죽을 수도 있다. 아, 그죠? 어, 그러한 어, 서슬퍼런 큰 위협으로 어, 다가오는 곳이 그 버가모 교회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라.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어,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했다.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은 어, 우리 그 다섯 개의 그 질책받는 교회도 처음에는 이제 칭찬할 부분 좀 나누시고 이후에 이제 질책의 부분을 나누시는데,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어, 너희가 그 지역에서 어떻게 믿음을 붙들고 신앙생활하는지 하나님이 다 아신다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어, 눈여겨보면 그곳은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다라는 표현은 사탄의 왕자, 왕권이 보좌가 있는 곳이다라는 것은 그만큼 악한 영의 권세가 그것을 꽉 붙잡고 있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영성과 분위기가 그 지역에 가득 있었다. 그만큼 교회를 지키고 그곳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나눈 것처럼 그 초대교회 당시, 지금 요한계시록 당시에는 이제 길드란 조직이 있어서 황제를 자신의 그 구주 신으로 이렇게 막 어, 고백하지 않으면, 그죠? 형식적으로 막 그걸 고백하지 않으면 어, 그 길드 조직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경제 생활을 하지 못한다는 건 지금으로 생각하면 어떠한 뭐 경제 비즈니스도 영위할 수 없고 크레딧 카드도 사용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가정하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그 상황에서 버가모 지역은 그렇게 독특한 더 큰 어려움도 있었다. 그것을 사단의 권좌가 그곳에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부를 정도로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근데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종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그 사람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충성된 종인 안디바라고 어, 어, 그 명하고 있는데요. 그 안디바는 바울이 이제 떠나고 그 버가모 지역에 임명한 이제 후임 사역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당시 버가모 교회 담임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 보면 안디바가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했다. 이게 무슨 표현일까요? 이것은 그 담임 목사님인 안디바가 버가모 지역에서 순교를 당했다는 거예요. 죽음을 당했다는 거죠. 참 그 우리가 이렇게 지금 이 땅에서 자유롭게 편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자체도 오늘 말씀을 어, 묵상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아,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자체는 정말 생명을 걸고 그 핍박을 이겨내며 살아야 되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순교를 당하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막 두려워하고 성도들이 막 도망을 가고 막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너희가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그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굳건히 지켰다는 것을 예수님이 다 알고 있습니다. 순교의 상황에서 죽음을 이기는 어, 그런 믿음으로 어, 교회를 지킨 이들의 주님이 예, 다 알고 계시고 칭찬하십니다. 십사 절로 넘어 그러나 어, 내게 두어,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거기 어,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에게 걸림돌을 놓아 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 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어, 첫 번째 내용은 발람의 교훈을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가모 교회가 발람의 교훈을 따르고 있다. 그러니까 이 발람의 교훈이 뭔지를 조금 깊이 살펴보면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민수기에서 그 모압 족속이 이렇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을 이렇게 땅을 통과해서 가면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갈 때 이제 지름길이 되잖아요. 그 길을 막 안 열어주고 또 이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가 많아지니까 이제 모압 어, 왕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계략을 짜냐 하면 아는 것처럼 그 이스라엘 선지자 중에서 이렇게 쉽게 표현 좀 용하다 그런 사람을 돈으로 매수를 해서 뇌물을 주고 사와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게 해달라 요청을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찾은 사람이 발람입니다. 근데 발람은 뭐 진짜 선지자면 그런 자리에 가지도 않겠죠. 거짓 선지자일 뿐더러 무슨 주술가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모압 왕이 발라크였고요. 어, 그래서 말라크 그러면 이제 왕이란 왕권이라는 뜻이잖아요. 발락이 왕이었고 발람은 그 거짓 선지자 주술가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막 돈을 주고 와서 어, 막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진영의 산 위에 올라가서 막 그들을 저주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저주가 안 되고 오히려 축복이 나오죠. 왜죠? 성령님이 막 역사하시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막 아이디어를 짜서 어떻게 하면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뜨릴까, 그거를 이제 발람이란 사람이 그 앞에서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결국은 이제 어떤 계략을 짜내냐 하면요, 모압의 여인들을 막 보내서 음란하게 해서 그들과 동침을 막 하게 하고 음란의 죄를 짓게 해서 그들, 그들이 쓰러지도록 그렇게 계략을 짜서 실제로 그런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진영에 모압 여인들이 와서 결국은 막 그 음란한, 음란한 유혹을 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흔들리게 됩니다. 결국은 발람의 죄라는 것은요, 그 유혹하는 거죠. 쉽게 세상 표현하면 꼬셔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백, 하나의 백성을 넘어뜨리는 거예요. 쓰러뜨리는 겁니다. 어, 죄를 짓게 해서 넘어뜨리게 하는 것이 발람의 교훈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교훈들을 잘도 용인하고 따라가고 있다. 그 버가모 교회에 그런 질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오늘 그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이, 이 표현이죠. 이것이 이제 stumbling block에 쓰러뜨린다는 의미잖아요. 그 결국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하는. 근데 그러한 것을 지금 버가모 교회에서도 행하고 그것을 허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 발람의 교훈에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 유혹해서 넘어뜨리는 거. 우리가 그 이 시대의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우리 하나님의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을 꼬셔서 유혹해서 하나님과 멀리하고 막 넘어뜨리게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죠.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을 막 그 싸워서 뭐 그 이단이 아닌 이상 우리가 뭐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 붙들어주고 포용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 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세계관과 넘어뜨리는 그 영성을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파하고 잘 가르치고 넘어지지 않게 막아서고 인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것이 발람의 교훈이라는 거죠. 자, 오늘 넘어가 보면 십오 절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발람의 교훈에서 니골라당의 이제 교훈이다. 이게 넘어갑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은 뭐냐면요, 어, 그 당시에 이제 영지주의라는 어, 이단 사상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 영지주의. 그러니까 영적인 것만 귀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우리 육신적, 지금은 육신의 옷을 입고 사니까 괜찮다. 나중에 천국 가면 그만이다. 아, 그래서 뭐 우리 주님과 뭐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관계, 영적인 관계가 중요하고 육신의 삶은 뭐 다 용서가 되고 괜찮다. 뭐 이런 의미의 영적인 생활만 강조하는 그런 가르침, 이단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핵심 뭐냐면 그냥 육신의 삶을 이 땅에 있는 현세에서는 어느 정도 좀 그냥 막 살아도 된다. 그 육신 뭐 이렇게 인용이 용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니골라당 이 영지주의의 가르침은 어떤 결과를 내게 되냐면요.
몸은 교회에 오고 종교적인 생활은 하지만 그걸로 만족하는 거예요. 됐다. 어, 그냥 실제 생활에서 막 살아도 된다. 어, 여기는 그 육신적인 것이기 때문에 뭐 아무 의미 없다. 지금 들으면 어, 말도 안 돼. 그걸 다른 사람이 어디서 완전 이단이네, 거짓이야 이렇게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퍼져서 그걸 믿고 다른 사람이 많았다는 거예요. 지금 뭐 저희가 뭐 신천지다, 뭐 하나의 어머니 교회다 이런 거 얘기하면 그 당시 사람들은 그 말이 돼요, 그걸 믿겠어요 이렇게 어, 생각할 수 있는데 또 그걸 또 다른 사람들이 있듯이 그런 사람들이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발람의 교훈, 니골라당의 교훈, 이 가르침은 그 핵심은 비슷한 거예요. 어, 결국은 음란하고 어, 우상을 섬기고 이 육신에서 향락을 즐기고 그냥 대충 막 사는 그죠. 이 실생활의 삶이 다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뜨리는, 넘어뜨리는 영, 꼬시는 영, 넘어뜨리는 영이 막 활개를 치고 다니는데 그 교회가 그거를 가만히 보고 어, 그 다 어, 그렇게 넘어가는데도 지키지 못하고 있다. 아, 이것을 예수님께서 질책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버가모 교회 메시지의 중요한 부분, 중요한 부분 보세요. 칭찬은 어떤 거였어요? 어, 담임 목사님이었던 안디바가 순, 순교를 하는데도 교회를 안 떠나고 막 목숨을 걸고 교회를 지켰잖아요. 근데 결국은 발람의 교, 어, 교훈, 니골라당의 가르침 어떤 거예요? 아주 그냥 음란하고 작은 그 하나, 어, 그냥 세상에서 뭐 어, 작은 하나하나의 세상 것들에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유혹당하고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 좀 깊이 생각해 볼 것은 그들이 큰 거는 잘 지켰지만 작은 거를 지키지 못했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아 괜찮아, 큰 신앙생활 우리 순교한 사람도 있고 그런 믿음으로 일단 그 소명의 자리에 갔다 이거죠. 어, 그런데 이 작은 것을 못 지키면은 어, 결국 어떻게 되느냐, 그죠? 그 작은 것들이 결국은 우리의 신앙 전체를 넘어뜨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버가모 교회는 이런 작은 하나하나의 세상의 가치관, 음란한 모습들, 행위들, 이 삶의 영역들이 다 타협을 해서 어, 지금 쓰러져 있는 이 모습들, 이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메시지는요, 작은 것이라고 허락했던 것이 결국은 신앙의 전체를 넘어뜨리게 된다. 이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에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도 내가 괜찮다고 타협하는 거, 세상 사람들 다 한다. 그리고 내가 그냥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주님 따랐으니까 요 정도는 괜찮다고 작게 생각하는 신앙의 그 부분, 그것이 발람의 교훈이 될 수 있고 어, 니골라당의 가르침이 돼서 우리를 쓰러뜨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정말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하며 나갈 때 내 삶의 그 작은 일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내, 내 삶에서 쉽게 타협하고 특히 요즘에 있어서 미디어가 그렇게 큰 영향력을 미치는데요. 우리가 뭐 세상적인 거 남들 다 보는 거 이렇게 쉽게 보고 따르면서 우리가 타협하고 열어놨던 그 많은 내가 작다고 생각했던 그 많은 것들, 어, 결국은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넘어뜨릴 수 있다는 것을 꼭 잊지 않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며, 그렇잖아요. 어, 그냥 술 한 잔 마셔야겠다 시작했던 것이 결국은 완전 술에 취하게 만들고, 갬블도 백 불만 해야지 하고 했던 것이 어쩌면 그냥 재산을 막 탕진할 그럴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오늘 딱 한 번만 해야지 하고 어, 친구들과 뭐 세상적으로 논다든지, 어, 그리고 요번 딱 한 주만 방학이야 딱 해서 어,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아간다 생각했던 그 작은 것들이 우리의 신앙을 넘어뜨리는 발람의 교훈이 될 수 있다. 그것을 잊지 않고 나가는 저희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우리 다니엘 기도에 구홍림 장로님께서 이런 고백하셨잖아요. 어, 일터에 일터 예배로 회복하고 하나님 기뻐하신 뜻대로, 그죠? 이 사, 교, 회사를 드리고 나간다고 고백했지만 그또 그때 있던 관행, 이렇게 세일즈를 얻고 그러면 리베이트를 다시 주고, 어, 그러면서 좀 약간 불법적인, 근데 관행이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그것을 고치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감사를 받게 해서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이 됐지만 아, 그것을 온전히 고쳐나가는 결단을 하게 되죠. 어, 결국 하나님은 그 거룩함을 닮아가기 위해 그 작은 거 하나를 결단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음, 우리가 열어두면 안 됩니다. 또 미련과 여지를 뒀던 작은 거 하나를 잘 붙들어서 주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결단하며 나갑시다. 우리 십육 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겠다. 이 검은 주님의 권세다 이렇게 말씀 나눴고, 어, 그 심판과 다스림이다. 그죠? 그러니까 그들 중에 회개하지 않고 결국은 그 발람의 교훈을 전파하고 가르친 그들을 내가 심판하겠다. 회개하라 그런 거죠. 회개, 그러니까 발람의 교훈은 넘어뜨리는 영이고 가르침이고, 회개는 온전히 세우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돌이키고 주님 앞에 설 때 아, 온전히 서게 됩니다. 오늘도 이 새벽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소원합니다. 자, 우리 십칠 절 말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그러니까 결국은 일곱 교회 주신 메시지에 우리 질책에 마음 아픈 마음도 있지만 우리가 이기는 교회가 되길 원한다. 주님, 그죠? 이기는 교회는 감추어진 만나를 준다. 만나는 광야에서 받은 말씀이 그 양식이고, 그건 결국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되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생명의 떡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근데 감추어져 있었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 은혜와 그 생명, 그죠? 그 기쁨들이 신령한 것들이 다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기는 자들은 그것을 마음껏 누리고 영원히 누리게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다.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지 못했다. 그래서 결국은 그 흰 돌 위에 그 이름을 새긴 그것은 승리하는 자들에게만 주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뭔가를 이제 전쟁에 승리하고 이긴 자들에게 흰 돌을 주었다고 하잖아요. 결국은 이긴 자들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영원한 삶에 대한 그 상속과 그 주인과 왕노릇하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꼭 붙들고 오늘 하루의 삶을 넉넉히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꼭 붙들고 어, 내가 별거 아니다 생각했던 작은 거 하나부터 회개하며 돌이키기 결단합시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온전히 살기를 결단한 이 시간 되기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